색깔 차이가.
무서워.
아, 얘 무서워요?
네, 무서워서 올라가.
아,
어,
안 됐네.
자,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제가 또 페북을 보다가 또 이번에도 페메를 보내가지고 <laughs> 한물 또 섭외를 했는데요. 네, 예전에 매장으로다가 앵무새들 데리고서는 이제 그 출연을 해주셨었는데요. 그 뒤로다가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셔서 이번에 이제 유튜브 채널 나작새를 이제 뭐 오픈하게 되신 우리 주인님이시거든요. 주희님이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번에는 그 까마귀를 키우시게 돼가지고 제가 이제 영상으로다가 이제 섭외 요청을 드렸고 저희 매장에 오늘 방문을 주셨는데요. 얘가 이제 한국에 서식하는 그 까마귀예요?
네네.
와, 이 까마귀 하면은 국내에 서식하는 새 중에서는 지능이 가장 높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근데 얘네가 이거 유해조수? 맞죠?
네.
그래서 야생으로 다시 풀어주는 건 안 되는데 개인이 사육하는 거는 이제 가능한 그런 새 중 하나거든요. 저도 군대 갔을 때 많이 봤어요. 제가 얘네 때문에 그 군대에서 우울증 걸릴 뻔했거든요. 미치겠어요. 그냥 까치하고 까마귀하고 밤새도록 울어제끼는데 그때는 얘네가 너무 미웠어요. 근데 나중 되니까 색깔이나 이 생김새가 너무 이쁜 거예요.
우와.
가까이서 보니까. 그래서 얘네를 꼭 키우고 싶다 생각을 했었는데 매장에선 얘네를 키울 수가 없잖아요.
네, 그쵸.
까마귀 막 까치 이런 애들 갖다 주셔도 제가 키울 수가 없어가지고 맨날 포기했었는데 남이 키우는 거 보고 만족해야겠다 싶었는데 이렇게 데려오셨더라고요.
음,
와.
우와.
생긴 것만 보면 개깡패잖아요. 근데 하는 짓을 보면은 애가 너무 사람이랑 교감이 돼요. 이게 약간 저를 쳐다보더라고 아까 전부터요. 애가 앵무새도 그렇고 좀 다른 새들 키웠을 때 그냥 사람을 전체적으로 본다면 얘는 얼굴을 보더라고요. 얼굴을 인식을 해서.
네, 맞아요.
저는 야리인 줄 알았어요. 약간 꼬나보는 느낌? <laughs> 이런 게 있는데 실제로는 그런 표현이 안 맞을 만큼 정말 착한 아이거든요. 이렇게 착할 줄 몰랐어요. 얘는 그냥 그 부산에서 데려오셨다고요? 창원?
네, 창원.
창원에서요?
네,
그 누가 이제 얘를 발견을 한 거를 주인을 찾는다고 하니까 거기까지 직접 가신 거예요?
네네. 네네. 케어를 하지를 못하겠다 그래서 그냥 보호해주시면 안 되냐고 먼저 연락이 와가지고 데리러 가게 됐어요.
네. 와, 거기까지요?
네.
가는 데만 한 5시간 걸리셨겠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막상 데리고 있다가 보호소나 이런 데 연락하셨는데 그게 안 됐던 거죠.
네, 유해조수라서.
네. 그래서 그냥 키우시게 된 거예요?
네.
아, 짬처리 당하셨네요. <laughs> 아, 너무 이뻐요. 제가 말을 이렇게 하긴 해도 사실 까마귀를 싫어하진 않거든요, 이제는요.
음,
옛날에는 좀 그랬었는데 얘네가 독수리를 막 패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나쁜 애들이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실제로는 얘네가 그 무리에 대한 그런 애착이 강하고 그리고 가족에 대한 유대감이 있다 보니까 이 맹금류를 좀 공격하는 거잖아요.
아, 맞아요. 그치. 네.
근데 좀 세네요, 얘가. 그래, 나봐, 나봐, 나봐.
눈이 파란색이네요?
네.
신기하다.
와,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등에 이게 촉감이 앵무새하고 달라요. 되게 좀 개털 만지는 느낌. 부들부들하고요. 지능이 어느 정도라고요?
7살이요.
우와.
사람으로 치면 7살이요?
많이 똑똑하네요.
키우신 지 얼마나 된 거예요? 한 2주 만에 이렇게 친해진 거예요?
지금 2주 정도 됐어요. 네. 네네.
그 가능해요? 그래도 야생 조류일 텐데.
처음에는 좀 경계를 하다가 밥 주는 거를 좀 인지를 하고서 좀 경계를 좀 많이 푸는 것 같았어요.
아, 먹이로다가.
네,
까마귀들 지금 한창 그 생식 먹을 시기잖아요. 근데 집에서 키웠는데 그 먹이를 어떻게 주셨는지.
네, 맞아요.
그냥,
처음에 캔 사료, 뭐 mealworm이랑 과일이랑 야채랑 개 사료, 고양이 사료.
아, 사실 페북에 올리신 거 보긴 했어요.
맞아요.
와, 생고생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처음에 얘 봤을 때 얼굴 보고서는 나 이거 진짜 만지다 죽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착하더라고요.
아이고.
네, 착해요.
확실히 부리가 다른 앵무새랑 another level이네요.
음,
부리만 보면 토코투칸 같아.
네, 그니까요. 그 생각했어요.
얘 이름이 뭐라고요?
간장이요.
<laughs> 니값 하네. <laughs>
직박구리는 그니까요.
우리 집 폴도 있고. 근데 얘는 언제 봐도 너무 착해. 얘가 여기서 제일 천사 같아.
저번에 봤던 애죠. 이름이 뭐였죠?
가인이요.
아, 맞아, 맞아.
이거 바뀐 것 같은데? 딸기라떼 아니야? 그 우리가 말했던 건가?
네, 저희가 말했던 거.
네,
아,
먹고 싶습니다.
딸기라떼 디저트 39거?
네. 네. 아, 네.
7,900원짜리?
엄청 비싼 거.
이따 가위바위보 하자.
네, 알겠습니다.
<laughs>
원하던 대답이 나오진 않았네요.
내가 지금까지 한 40번 산 것 같아.
그쵸.
<laughs>
47번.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 근데 느낌이 다르긴 하다. 까마귀하고 얘하고 색깔 차이가.
무서워.
아, 얘 무서워요?
네, 무서워서 올라가려고.
아.
머리 긁어줘도 된대요.
아, 지금 이거 만져도 된다는 뜻이잖아요.
네,
앵무새들 이게 너무 좋아. 애교가 있어. 까치하고 까마귀도 애교 많다면서요.
네, 많아요.
아, 막 만져달라고 막 배 보여주고 그래요?
근데 거의 팔에서 빵 굽다시피 그냥 흘러내리는 수준으로 그냥 구워버리거나.
응. 아, 근데 까마귀가 배우 그 훈련에 따라서는 사람 말도 어느 정도는 할 줄 안다고, 또 사람의 이런 거 막 의사소통 막 이런 걸 좀 따라한다고 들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사실 까마귀 까치를 사람들이 좀 많이 좀 그러니까 약하게 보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는 지능이 정말 높은 새고, 앵무새들이 한 5살 지능이라면 까마귀가 7살이라 할 정도로다가 똑똑하고, 해외에는 <gasps> 뭐야, 이 똥 어디서 난 거예요? 어디서 만든 거야?
우와.
다행이.
만들어낸 거예요? 오늘 바닥에서 스며 나온 건 줄 알았어.
생산하신 거군요.
<laughs> 내가 못 봤거든.
<laughs>
얘는 집에서 잘 안 논다 했죠?
네, 잘 안 울어요.
아, 얘는 집에서 키워도 되겠다. 까마귀 되게 청결한 새네.
그니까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봐봐.
아직 시장하시지 않으시답니다.
아, 근데 아직은 그 생식에 대해서 아직 좀 낯설어서 그런 걸 거야.
아.
사실 여기서 얘가 제대로 먹게 하려면 여기 도마뱀 같은 거 꺼내줘야 되는데 이거 <laughs> 알잖아.
<laughs>
<laughs> 근데 야생에서 까마귀가 그런 것도 많이 먹는데 다른 조류 새끼들 있잖아. 그것도 많이
음.
아, 맞아요.
먹는다고 들었어.
어이구, 어이구.
계속 털 고르느라.
바쁘시네요.
네.
발 색깔 봐봐. 이게 진짜 뭔가 코팅된 것 같아. 그 절연 테이프 붙여놓은 것 같아.
오, 그러네요.
어, <laughs> 무슨 느낌인지 딱 알았어요.
그지, 알지? 응.
네네네네.
군필자들은 다 알걸?
네, 그 전기 테이프, 전기 테이프.
그니까. 까마귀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매력. 쫑쫑 뛰고 다니는 거? 두 발로?
아, 팔짝팔짝 뛰고 다니죠.
뛰어다니는 거? 네, 두 발로.
아, 맞아. 얘네가 지상에서 기동성이 좀 좋다고 들었어.
음.
앵무새들은 막 약간 기듯이 걷잖아.
네네네.
얘네는 총총총총 잘 뛰어.
어이,
어이구, 어이구.
아, 멋있다. 그냥 그게 와, 간지가 난다.
네. 블랙, all black 간지.
그니까 말이야.
약간 블랙 나이트 같은.
어. 아, 근데 부리가 약간 좀 무섭긴 하다. 부리 자체가.
네. 앵무새랑 다르게 엄청.
배고프면 이렇게 살짝살짝 물어줘요.
아, 얘 밥 달라는 거예요?
네,
이게 손으로 다 이렇게 막 먹이 이렇게 줬던 그 버릇 때문에 그런 거죠?
네, 네. 먹는 시, 그만해.
지금 먹는데요? <laughs> 아, 얘도 침이 나와.
그만해.
아니, 지금 살짝 촉촉해졌어.
아,
봐봐.
어,
줄게, 줄게. 줄게.
촉촉하잖아.
어, 어.
밥 달래요.
갖고 오셨어요, 혹시?
아니요.
아, 급하게
안 갖고 왔어.
얘도 사료 먹어요?
가셔야겠네요.
네. 아, 고양이나 게사료 작은 거?
어?
그거나 아니면 생고기?
고양이 사료 좀 갖고, 고양이 사료 드릴까요?
어, 작은 사이즈?
네,
네, 작아요.
작은 사이즈면 얘 먹어요.
약간 작은 고양이 사료요. 야, 이렇게 많이 줘도 돼? 이렇게 먹.
먹다. 어, 바로 먹네. 부리가 커서 넘기기 힘들겠다.
자기가 먹을 만하면은 꿀떡꿀떡 삼키고, 아니면 좀 깨물어서 좀 먹어놔요.
아, 얘도,
지능이, 7살이 그렇게 막 나쁜 지능이 아니라니까?
그쵸. 잘라 먹나요?
네,
어, 어이구, 어이구, 튀었어, 튀었어.
오, 무는 힘이 있네.
어,
네.
아, 살살 묻는 거였구나, 나를.
봐주신 거죠.
응.
이것 때문에 1층 들어가면은 사료 많이 흩어져 있어.
아,
아, 이래서 조류 사업을 해야 되는 게 그 조류 먹이 사업이잖아.
아,
앵무새 밥 사료 같은 거 보면은 한 100을 사오면은 80을 버리잖아.
그쵸, 그쵸.
응.
오, 잘 먹네.
아이, 잘 먹네.
내가 골라줄까?
화내는데요.
아니야.
손 같이 쪼일 수도 있어요.
아니, 안 줘요.
아직 새 같지가 않아서.
아, 그래요? 안 한대.
<laughs>
상처는 안 나시잖아요.
나? 아, 얘가 불이 다칠까봐 그렇지.
네, 상처
그니까요.
놓고.
뭐, 밸런스가 모진다.
아, 그래요. 균형 잡기 게임.
바닥에 떨궈도 괜찮아요, 저거.
제가 치워야 되나요? 어. 겨드랑이는 핑크색이네요.
아직 털이 다 안
털이 없어.
아,
났어요. 어린아이라.
방 받았잖아.
오,
어,
여기 있는 사료는 제가 기념품으로 드릴게요.
열심히 청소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근데 쟤도 마지막 한 마리도 한번 꺼내줘야 될 것 같아요. 저 파란 친구 있잖아요. 저거 민트 초코.
아, 네.
민트 초코 제가 꺼내도 괜찮죠?
네.
얘가 싸납다 해가지고 저 걱정했었는데 저번에 보니까 착하더라고요. 절 싫어하기만 하더라고요. 민트 초코. <laughs> 얘도 되게 이뻐. 만지지 말래.
어, 그러네. 확실히 티가 나네요. 만져달라는 거랑.
네.
얘가 약간 좀 겁이 많았었어. 지금 다리에 힘이 살짝 들어가는 게 날려고 하는 것 같아.
음.
아마 까마귀 때문에 더 그럴 거예요.
아,
못 보게 해줄게. 알았어, 알았어. 다시 들어가.
인중털 만져봐 주시면 안 돼요?
이게 약간 뻣뻣하다 해야 되나, 여기가?
소쩍선이 좀 뻣뻣했거든요. 얘는 부드럽네.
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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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하지 말래요.
유튜브 채널 뭐라고 하셨죠?
나작세요.
나작새, 나의 작은
아, 앵무새.
네, 이야기. 네.
앵무새 이야기?
음,
아무튼 우리 나작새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여기까지 까마귀 소개하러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이구.
우리 간장이라고 했죠?
네.
네, 아무튼 너무 이쁜 아이 보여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방문해주셔서. 네, 아무튼 영상 이걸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까바.
간장아, 간장아,
예, 주님.
간장아,
예.
간장아, 간장아, 간장아.
동훈아.
걷는 것도 잘하네요.
네, 잘 걸어 다녀요.
일로 와. 아, 싫대요. <laughs>